삼백구십오 번입니다. 일 번, 이 번 어차피 뭐 다 동일한데, 어, 뭐 해볼까?
네.
뭐 이 번 가지고 한번 해볼까? 이 번식으로, 갈로 이 번 가지고 그냥 이거 통째로 설명 가능하니까.
네.
자, 무슨 말이냐면 얘 절대값 친 거랑 A랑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진대.
네.
그러면 얘를 해석했을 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친구를 뭐 절대값 친 이 그래프랑 y는 a랑 두 개 만나는 점이 몇 개다?
네.
서로 다른 세 실근이다. 세 점에서 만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
네.
그럼 우리는 누구? 이 친구 그리면 되겠지. 그럼 이 그래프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 그래프를 그려서 x축 위로 접어 올리는 그림이죠.
네.
자, 얘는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 그래프를 절대값 치고 있는 거니까.
네.
자, 그래프 그립니다. 이렇게 그래프 이 차 그래프 있고 근이 일과 삼 되겠네요. 일이랑 삼. 얘를 절대값 쳐놨으니까 x축 아래에 있는 애를 접어 올리는 거지.
네.
맞지? 결론적으로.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네. 절대값 친 거는. 그러면 접어, 접어 올린 그래프를 그립시다.
네.
자, 여기 이렇게 오고 여기 오른쪽도 이렇게 됐고 위로 접어 올린 이런 식의 그래프가 딱 생기겠다는 거야.
네.
자, 그럼 빨간색 그래프가 지금 이 그래프 그린 거야. y는 a라는 거는 x축에 평행한 직선이죠.
네.
맞지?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져야 되는데 여기 있으면 근이 몇 개야? 두 개.
두 개요.
여기 있으면 아직 몇 개?
두 개요.
두 개. 어디 와야 된다?
저희
딱 이렇게 와야 되네. 맞지?
죠.
그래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이네.
네.
그럼 여기서 조금 내려오면 일 번 문제 풀 때는 봐봐. 일 번 문제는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질 때잖아. 맞지?
네.
그러면 이렇게 지나가면 네 실근을 가지는 거잖아. 맞지?
네.
어. 그러니까 일 번은 일 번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지나가는 범위로 풀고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지는 것은 딱 한 개밖에 없잖아. 맞지?
네.
그래서 요 점을, 요 점을 알면 돼. 요 점, 여기 y좌표를. 그러면 그거는 자, 이 이 차의 특징은 뭐? 축의 대칭. 즉 축은 이 두 근의 중점.
네.
맞지?
네.
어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값은 여기 축은 얼마라고? x는 이가 된다고.
이.
맞지?
네.
그럼 원래 식에다가 이 넣으면 얼마야?
원래 식에다가 이 넣으면은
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야.
네.
마이너스 일 되겠네, 맞지? 이 점이 마이너스 일이야.
네.
절대값 쳤으니까 얼마?
일이요.
오케이. 여기가 이 콤마 일이 된 거야. 그러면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어디를 지나간다? y는 뭐가 된다?
일.
어, y는 일이 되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 이 일이 뭐? a가 되겠네. 이해됩니까?
네.